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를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믿음으로 걸으라 라는 제목으로 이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복음은 <clears throat> 우리는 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복음을 받아들여서 이 복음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 복음을 우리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복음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뭐, 뭐 믿어도 그만 안 믿어도 그만 그런 게 아니에요. 믿음은 분명히 나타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원인 인과관계가 분명합니다. 나는 아무런 거 없는데요? 왜 그러냐? 내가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믿음은 분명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복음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로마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이 로마 복음이 뭔가를 잘 기록한 게 바로 로마서 말씀이죠. 로마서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뭐예요? 모든 믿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는 뭐가 나타나요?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납니다. 능력이.
네.
그게 이 복음이 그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했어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나는 게 바로 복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는 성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는 우리 성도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네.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다. 내가 늘 말하죠. <clears throat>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내가 앞으로 아 목사님 올해, 올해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열심히 할게요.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내가 맨날 얘기하죠. 마-, 맞는 것처럼 보이죠? 네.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틀립니다. 그 복음이 아니에요. 그 복음을 잘못 이해한 겁니다. 내 힘으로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열심히 하면 많이 해도 삼 개월 정도 하면 이제 지쳐서 그만합니다. 그 복음은 우리 힘으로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열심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대로. 어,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가 갈 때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거죠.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반드시 교회에서 자기가 열심히 안 하니까 열심히 안 하는 사람 막 정죄하고, 열심히 안 하니까 막 자기 마음에 안 맞는 사람하고 막 싸우고 막 이렇게 됩니다. 그건 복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정확하게 잘 이해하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그래서 로마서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에서 그래서 우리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복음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구원은요, 우리의 삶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구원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고통, 죄로부터 오는 내 안의 육체적인 고통, 심리적인 연약함, 모든 것으로부터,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이 순간부터 영원까지 내 삶이 구원을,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거에서 건짐을 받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이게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아, 그렇지 못할 때가 있다. 어느 때 우리가 그렇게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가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게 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보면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이 등장하죠. 예수님과 제, 우리가 읽은 말씀에, 아, 보면은, 아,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낮 동안에 같이 사역을 하시고, 아, 예수님이 제자들을 먼저 이제 갈릴리 바다 호수를 배를 태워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잠깐 이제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따로 하고 계셨는데, 어, 제자들이 이제 배를 타고 먼저 갔는데, 어, 말씀상으로 봤을 때는, 어, 저녁 때, 어, 날이 저물 때까지도 계속 예수님이 혼자 계셨다고 하고 한 거 보면, 어, 제자들이 아마 어두워지기 전에 출발을 한 것 같습니다. 배를 타고. 그런데, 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바람이 막 엄청나게 계속 불었나 봐요. 그래서 이 갈릴리 바다는 이제, 어, 호수지만 호수인데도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면 막 파도가 쳐서 어렵죠. 그래서 이제 뭐 그때만 해도 모터나 동력이 없어 그냥 바람이나 노를 젓는 그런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암만 애를 써도 배가 나가지 못하고 이제 고생하고 있는데, 밤 사경이 됐어요. 사경이면 일경, 이경, 삼경, 사경에서 어, 이게 유대인들은 이제 일경, 이경, 삼경, 여섯 시, 아홉 시, 아홉 시, 열두 시, 열두 시, 세 시, 세 시, 여섯 시 이렇게 해서 네 등분, 네 개로 구분을 하는데 사경이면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의 시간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세 시, 여섯 시는 전날부터 다음날 새벽 세 시, 여섯 시까지 계속 고생하고 있었으니까 엄청 힘들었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제 찾아오시는 거죠. 근데 찾아오시는데 옆에서 같이 배를 타고 이렇게 오시면 좋은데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어요? 물 위를 걸어서 오셨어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물 위로 누가 육체를 지니고 있는, 어, 그런 분이, 예수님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아, 예수님이, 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육체를 입고 있으니까 어쨌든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수님. 근데 그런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온다는 건 상상도 못했겠죠. 근데 갑자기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 제자들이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유령인가 하고서 막 두려워서 놀라는데 예수님이 나다, 놀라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제주, 이 베드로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아, 이 주님, 정말 주님이시면 나를 좀 걸어서 오라고 명령해 보십시오. 그랬더니 그래, 와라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가 배를 타고 배에서 내려서 예수님한테 이제 막 걸어가는 거예요. 어, 베드로도 믿음이 좋은 사람이죠, 그 정도면. 여러분 막 지금 막 배가 이렇게 있는데 풍랑이 막 걷고 막, 막 푹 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라는 그 생각 자체가 어, 우리는 할 수 없잖아요. 사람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걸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지금 물 위를 걸어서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 보고서. 예, 그 믿음만도 대단한 거죠. 예, 우리가 물 위를 막 풍랑이 치고 있는 그 물, 물, 물을 밖, 물로 배 밖으로 걸음을 내딛는 것 자체가 베드로도 믿음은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걸어가는데 갑자기 베드로가 물속으로 막 빠져들어갑니다. 왜? 막 바람이 막 불고 막 파도가 치니까 무서운 거죠. 두려움이 순간 들어오면서 물속으로 막 빠져듭니다. 예수님한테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막 소리 지르니까 예수님이 얼른 손을 잡아서 건져주십니다. 그러면서 제 같이 이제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그러죠. 뭐라고 해요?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베드로가 좀 전에도요, 물 밖을 걸을 때에도, 물 밖을 내딜 때만 해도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믿음이 있었는데 그 순간 주님을 향한 믿음보다 두려움으로 그 마음이 휩싸이는 순간에 그가 물에 빠져들기 시작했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해서 구원을 이룬다고 했잖아요. 우리의 육체와 영혼과 모든 것을 구원하시는데 그 구원의 능력이 순간 사라졌어요. 왜? 믿음을 잃었기 때문에. 그 뭐가 더 커졌어요? 두려움이 그 마음 안에 더 들어왔기 때문에 믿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순간. 그래서 그가 물속으로 순간순간 빠져들어갔던 거죠.
어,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아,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태어나자마자 모세 오경을 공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성경을 대충 알고 그렇지 않아요. 아, 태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배우는, 우리는 손도 안 대고 있는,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은 손도 잘 안 대죠. 레위기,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법을 가르치는 레위기를 공부하는 사람들이에요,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 출신 배경으로 해서 마태가 기록한 이 복음서는 유대인들이 어, 지금 뭘 대상 그 알 수 있냐면, 유대인들은 구약에, 구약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을 잘 기록해, 그 기록해낸 말씀을 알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 올, 올 것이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가 올 것이다라고 구약에서 예언해 있어요. 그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자기들이 생각했던 메시아가 왔는데요, 자기들이 생각했던 그런 모습이 아닌 거예요. 어, 사람으로 와가지고 아, 막 그러거든. 뭐 죄인들하고 같이 지내고 막, 막 그러니까 아, 자기들은 뭔가 그 큰 왕으로 와서 막 우리를 막 구원할 막 이런 걸 사람들이 유대인들은 생각했겠죠. 그런데 너무 초라한 모습으로 마구간에서 오셔가지고 또 목수의 아들로 오셔서 막 초라한 모습으로 오신 거죠. 아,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어, 우리를 저 사람이 우리를 구원할 자라고 이제 반신반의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늘 물 위를 걸으시는 건 무엇을 보여주냐면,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태초에 인류를 창조할 때 어떻게 해요? 물 위에 수면 위를 운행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예, 이게 상징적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물 위를 예수님이 걸어가잖아요. 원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원래 처음에 하나님이 물 위를 수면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요, 인간의 몸을 입으셨지만 그래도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물 위를 걸으셨던 거죠. 그것을 이제 상징적으로 마태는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그 말씀에 보면은 마지막에 예수님이 이제 딱 뭐 배에 오르고 같이 이제 바람이 그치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예요? 뭐라고 삼십삼 절에 그 제자들이 이제 딱 결론을 얻습니까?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인정하잖아요. 예. 마태는 뭐예요? 우리가 예수가 그 이 유대, 이, <clears throat> 이 복음서를 읽는 이 유대인들이 그들에게 마태가 뭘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시다라는 것을 말씀 가르치려고 하는 거예요. 알게 하려고 위한 거죠. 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구원자시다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어떻게 돼요? 믿는 자에게는 물 위를 걸었잖아요. 믿는 자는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믿지 못하면요, 물속으로 빠져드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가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아까 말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나의 모든 죄값을 대신 다 치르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심판받지 않는 이유는요, 내가 그냥 심판받지 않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아, 예수를 믿, 어, <clears throat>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어, 심판을 받죠. 예수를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똑같이 부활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셨을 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나중에 부활합니다. 그 사람은 근데 어떤 부활이에요? 심판의 부활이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주님과 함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생명의 부활이죠. 근데 우리가 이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내 죄값을 대신 치르신 거예요. 그분이 대신 피를 흘리셨잖아요. 그래서 내 죄를 하나님이 다시 묻지 않으십니다. 단 누구에게? 예수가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믿는 자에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 하나님과 화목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자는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를 원수처럼 여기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받아주셔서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이 우리의 삶을 붙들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이렇게 쭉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다, 나를 구원자시다. 우리가 나는 내 힘으로, 나는 먼저는 우리가 내가 죄인입니다를 인정해야 되고 내 죄, 이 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죄에서 건지실 자가 오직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그분만이 나를 죄에서 건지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거기에서 반드시 자아 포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아 포기는요, 완전히 할 수 없어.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복음은 나는 죽었습니다. 거기서 자아 포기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내가 완전히 내 자아가 내려와야 돼요. 아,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이 죄에서 나는 벗어날 수 없는 존재입니다라는 것을 완전히 인정하고, 우리 교회 전도지 보면은 그 스티커 있어요. 내 자아가, 그게 뭐냐면 내가 어, 말씀을 연구하면서 생각한, 그 연구하면서 말씀하는 게 뭐냐면 내 자아가 백 퍼센트 굴복하는 거예요. 어, 내 자아가 단 일 퍼센트도 없는 거예요. 그냥 완전히 내려가는 거예요. 어, 알아듣기 쉽게 말하는 표현하면 완전한 절망. 음, 거기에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뭐 자신 있습니다. 에이, 그래도 내가 설마 그 정도까지는 아니면 이 정도는 안 돼요. 완전히 자기 자아가 제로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에서 구원의 능력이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그럴 때 내가 놀라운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천국의 문이 열립니다. 그냥 거짓말로 천국이 있어요? 아니요. 본인이 직접 경험하시면 돼요. 좀 전에 말한 것대로 내 자아가 완전히 제로로 내려가야 돼요. 내 자아. 그래서 주님께 백 퍼센트 내 자아가 완전히 굴복해야 됩니다. 그때 그분만이, 예수만이 나의 구원의 주라는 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성령께서 내 안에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십니다. 아유, 믿어도 그만 별로 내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걸 그렇게, 어, 그렇게 그, 어, 그걸 신뢰하지 않습니다. 뭐 사람들은 그렇게 말도 많이 하는데, 어떻게 성령이 내 안에 와서 내 안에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어떻게 아무렇게 내가 느낌이 없을 수 있을까요? 그건 제가 봤을 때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어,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다고요? 글쎄, 뭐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아, 우리가 완전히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데요. 그 예수님이 이제는 우리를, 음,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어, 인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건 이겁니다. 어, 오늘 믿음으로 걸으라고 했잖아요. 우리의 삶을 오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하는 뭐 믿음으로 걸었어야 되는데 믿음으로 끝까지 걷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똑같지요. 우리도 믿음으로 걸어야 되는데 걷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왜? 세상이 너무 험하고 세상이 너무 험난하니까 난 믿음으로 막 걸으려고 하는데 막 옆에서 막 나를 몰아칩니다. 난 믿음으로 가려고 하는데 막 뒤에서 막, 막 잡아당깁니다. 막 믿음으로 가려고 하는데 막 앞에서 막 가로막아요. 막, 막 위협하고 막 옆에서 온갖 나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허, 가려다가도 막 갑자기 주눅이 들고 가려다가도 막 두려움에 휩쓸리고, 그래서 결국은 넘어지고 좌절하게 되는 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냐? 믿음으로 걸어라. 근데 우리 힘으로 걸는 게 아닙니다. 내 힘으로 걸을 때는 절대 못 걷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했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나는 죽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알겠습니다. 주님, 내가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뭘 잘해봐? 잘 안 돼. 뭐 얼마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얼마 못 가서 곧 다시 포기하죠. 그렇게 뭐 잘할 수 있으면 뭐 예수님이 뭐하러 오셔? 오실 필요 없죠. 우리의 힘으로도 잘 될 것 같으면. 내 힘으로도 죄 안 짓고 잘 살고, 내 힘으로도 하나님 잘 섬기고, 내 힘으로도 모든 게 다 잘 될 것 같으면 뭐 그냥 계속 구약에 그대로 했겠죠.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운명이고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사는 것은 어, 내가 아닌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우리 복음, 우리의 삶을 핵심적으로 얘기하죠. 우리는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나는 살고 있죠. 목숨 붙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내, 나는 살고 있지만 내 안에 주인이 따로 계세요. 그리스도십니다. 예수십니다. 그 예수님이 내 삶을 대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돼요. 그래요. 내, 나는 친구와 관계가 깨어지고 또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이 무너지고 뭔가 잘 안 되고 어그러지고 그런 상황이 돼요. 내가 한번 잘해봐야지. 내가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잘 안 돼요. 누가 안 해봤어요? 잘하려고 해도 안 되죠. 그래서 우리 믿음으로 그럼 사는 건 어떤 건데요? 인정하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죽었습니다. 내가 막 판단하고 막 잘할 것 같은 걸로 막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잘할 거야 하고 뭐 머리 막 굴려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해봤더니 잘 안 돼요. 그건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난 할 수 없습니다입니다. 그러나 근데 믿음 할 수 없습니다. 그걸로 끝나면 뭐 그냥 절망이죠. 그런데 난 할 수 없는데 반대, 반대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어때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하십니다. 나는 못하는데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친구들과 관계, 가정, 직장, 일터, 모든 삶에서의 모든 것, 내 힘으로는 잘 안 돼요. 내 자녀를 양육하는 거, 뭐 가정에서 뭐 사업, 뭐 모든 거 내 힘으로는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내 안에 계신 주님, 그분을 믿는 신뢰함으로 그분께 믿음으로 걸음걸음을 나아갈 때, 왜 믿음으로 살아냐면 성령이 우리를 매일같이 인도하기 때문에 그래요. 무턱대고 뭐를 그냥 믿으라는 게 아니고 그분이 내가 삶 속에서 성령이 우리를 매일같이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도하는 대로 매일같이 걸어가야 돼요. 그래서 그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놀랍도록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장소, 예비하신 사람, 예비하신 곳으로 갈 때마다 거기에서 놀라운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예. 이, 지금 설교 딱 여기 다 재고 있거든요. 시간 지금 딱 이십 분 되는데 이거 짧, 얼마 안 되는 거죠. 짧은, 짧게 설교하는 건데 <laughs> 어린이들 때문에 우리가 설교는 너무 길게 못하고요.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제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 어, 우리 교회에 나오는 성도님들을 저, 저는 종교인 만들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냥 교회 때 되면 교회 가서 예배 참석하고 그냥 참석하고서 도장 찍고 그런 집에 가면 아, 오늘 예배 드렸으니까 일주일 동안 하나님 날 지켜주시겠지? 그건 종교인입니다. 그건 주님과 무관해요. 삶의 자리에 돌아가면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갑니다. 그건 종교인이에요. 좀 더 열심히 있는 사람은 새벽기도, 수요예배, 금요철야 그것까지 다 하겠죠.
역시 그래봤자 종교인일 뿐입니다. 복음은 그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뭐 교회 나오는 차원이 아니라 그, 그것을 어떤 행위를 지켜서 내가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다라는 게 아니고요. 복음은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우리 안에 찾아오신 성령 때문에 내가 그분을 만나고 싶고 그분을 예배하고 싶고 그분께 나아가고 싶은 마음 때문에 내가 예배의 자리를 찾는 겁니다. 어. 내 마음에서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예배가 우리가 여기만 있나요? 예배? 예배는 우리의 삶이어야 돼요. 예배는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린다 이것만 예배가 아니에요. 예전에 구약시대처럼 그런 게 아니에요. 예배는 어디서 드려요? 예배는 내 삶의 자리에서 드리는 게 그게 예배예요. 예. 예배는 내 삶의 자리에서 드려야 됩니다. 내 삶에서는요 엉망진창인데 교회 와서 예배만 드리면 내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내 삶에서 전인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내 삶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면 너희는 응? 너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그 로마서 십이 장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 드리라. 그렇게 되면 우리, 우리는 우리가 복음으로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어, 우리의 어떤, 어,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아, 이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예수님은 하십니다. 네. 이 말씀을, 이, 이 말씀을, 이 믿음의 고백을 내 삶의 모든 영역으로 적용시켜야 됩니다. 내 자녀를 양육하는 거, 하나님, 내 자녀 내 힘으로는 잘 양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십니다. 내 사업하는 것도 하나님, 나는 이 사업장을 내가 제대로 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실 줄 믿습니다. 모든 영역으로, 내 삶의 모든 영역으로 이 믿음의 고백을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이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고 우리 안에 놀라운 소망으로 가득 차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네, 믿음으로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한 주간 동안의 삶 속에서 또 실수하고 실패하고 또 낙심하고 절망했던 것 있었다면 이 시간 다 잊어버리고 오늘 주님 말씀대로 다시 믿음으로 걸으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다시금 이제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 주님, 이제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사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난 할 수 없지만 내 안에 예수님은 능히 그 일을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 주도 믿음으로 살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